사랑이 담긴 말 한마디. 세계적인 심리치료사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레이먼드 코르시니의 사무실에 어느 날 한 남자가 찾아왔습니다. 험한 외모와 큰 체격을 가진 남자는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환한 미소로 인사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제 삶이 바뀌었습니다. 사회에 나오자마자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레이먼드는 그 남자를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조심스레 설명을 부탁하자 남자는 눈빛을 빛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이 교도소에 방문하셨을 때 제 IQ를 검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평균보다 훨씬 높다고 하셨습니다. 그 한마디를 듣고 저는 제 안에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했고 교회도 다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대학 입시를 준비 중입니다. 선생님은 단지 검사 결과를 말했을 뿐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 말 한마디가 제 인생을 바꿔주었습니다. 레이먼드는 자신은 그저 사실을 말했을 뿐이라 생각했지만 그 짧은 한마디의 위로와 인정이 한 사람의 삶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었습니다. 사랑이 담긴 한마디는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말을 가볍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말은 사람의 마음을 살릴 수도 있고 꺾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이 담긴 말 한마디는 절망 속에서 다시 일어설 힘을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을 통해 영혼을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한마디의 말도 주님의 생명을 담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골로새서 4장 6절, 찬송가 197장 421장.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날카로운 말이 가득합니다. 서로를 세우기보다는 무너뜨리는 말이 쉽게 오갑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말로 생명을 나누는 사람이 되라고 가르칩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마음의 열매이며 우리의 영성과 인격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고받는 말은 단순히 귀로만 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은 심장에 새겨지고 생각 속에서 반복되고 삶의 방향을 이끌어갑니다. 격려의 말은 사람을 일으키고 정죄의 말은 사람을 무너뜨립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세우는 말씀을 하셨고 그 말씀은 지금도 사람을 살립니다. 사랑이 담긴 말은 사람의 가능성을 깨웁니다. 많은 사람은 스스로의 가치를 모른 채 살아갑니다. 하지만 따뜻한 한마디는 잠들어 있던 가능성을 깨웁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당신 안에 하나님이 주신 가능성이 있습니다라고 말해야 합니다. 사랑의 말은 마음의 문을 열고 변화의 씨앗을 심습니다. 말은 한번 나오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하기 전에 마음을 살피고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은혜가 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통해 세상에서 힘들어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회복의 길이 열리기를 원하십니다. 말 한마디는 인생을 무너뜨릴 수도 있고 다시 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랑이 담긴 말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따뜻한 한마디, 격려의 한마디, 소망의 한마디를 전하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통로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우리가 내뱉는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영혼을 살리는 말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